Good morning. 저는 조식 먹으러 왔어요. 이 호텔은 조식 메뉴가 엄청 종류가 많아요. 여기 가격표가 써있긴 한데 여기 호텔 투숙객한테는 그냥 다 공짜예요. 와, 비주얼 장난 아니다. 이 색감 보세요. 저는 acai bowl 같은 보호 스무디 bowl이라는 걸 시켰고 이거는 치킨 케사디아입니다. 이거는 각종 과일 주스 그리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는 리치티예요. 비주얼 너무 좋다. 오, 음, 맛있다, 맛있다. 저는 이제 조식 다 먹고 방에 들어가서 한 시간 있다가 체크아웃 해야 돼서 짐 좀 싸고 체크아웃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그랩 타고 짐바란이라는 다음 도시로 넘어갑니다. 어, 한 시간 운전 끝에 이제 마지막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Hello! 이제 체크인하고 짐은 미리 방으로 갖다 놔줬고 방으로 안내해주는 길입니다. 어우, <laughs> 가깝네. Thank you. <laughs> 와, 오, 좋다 여기. 여기 조그맣게 부엌이 있고 냉장고, 여기가 밥 먹을 수 있는 조그만 공간, 여기가 바로 수영장, 그리고 이런 카바나 이렇게 있고요. 음, 엄청 좋은데? 여기 부엌 바로 옆에가 뭐냐? 오, 침실. 와, 시원해. 아, 에어컨. 와, 여기 되게 이쁘다. 여기 쭉 양쪽으로 빌라들이에요. 호텔방에서 조금 쉬다가 여기 시내 쪽으로 조금 나가서 고향의 맛을 느끼러 가볼 예정입니다. 이 앞에 있는 건물은 초등학교래요. 지금 두 시 십오 분인데 두 시쯤에 다 끝나서 애들은 이미 집에 다 갔대요. 아니, 어떻게 스타벅스의 원조인 미국보다 해외가 더 이런 메뉴가 많아요? 이런 거 미국에서는 절대 찾을 수 없는 메뉴들인데. 이런 텀블러나 구찌 같은 것도 여기가 훨씬 다양하게 많아요. 희한하네.
저는 이제 고향의 맛 스타벅스에 왔다가 여기서 걸어서 한 오백 미터만 가면은 사마스타 라이프스타일 빌리지라는 쇼핑센터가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그냥 구경하면서 기념품 사기도 좋고 먹을 식당도 많다고 그래서 거기로 이제 가는 중입니다. 와, 발리의 변호사 사무실이다. 여기 사람들도 막 소송하고 하려나? 뭐 갖고 분쟁하려나? 궁금하네. 와, 길가에 있는 과일 상점인가 봐요. 아우, 길이 좁아서가지고 여기도 인도가 제대로 잘 안 돼 있거든요. 아닌가? 인도가 돼 있는데 여기 다 상, 노점상들이 있어가지고 걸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없어요. 조심조심 다녀야 됩니다. 와, 길거리에 이렇게 망고 나무가 있어요. 망고 엄청 많이 열렸죠. 이렇게 흔하니까 쌀 수밖에 없겠다, 이런 과일은. 약간 캘리포니아 뒷마당에 오렌지 나듯이 여기는 그냥 길가에 망고가 막 나나 봐요. 와, 여기는 또 분식점이에요, 분식점. 소담, 칼국수? 여기도 한국 사람들 많은가 보다. 아니, 확실히 우붓이랑 짱구 이런 데 비해서 여기 조금 고급 동네가 맞는 게 이런 택시 같은 것도 있고 차들도 조금 더 좋아요, 여기가. 식당 같은 데 현지인들도 많이 있고 현지인들도 되게 깔끔하게 입고 있고 그래서 뭔가 조금 더 부촌인 것 같네. 어, 들어오자마자 입구에 딱 마포갈매기 Korean 비비큐 하우스가 있네요. 또 여기는 이렇게 outside mall인 것 같고 그냥 그냥 시간 때우면서 아이 쇼핑이랑 기념품 같은 거 사기 좋다고 합니다. 음, 이거 너무 이쁘다. 안쪽으로 들어가서 구경을 해보겠습니다. 아, steakhouse 이런 거 여기 와서 처음 오는 것 같아요. 어, 여기 크리스나 올레올레가 무슨 마켓인데 여기가 기념품 사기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여기 들어가 봐야겠다. 오, 여기 되게 거울 같지 않아요? 흠칫했네. 여기가 입구예요. 이쁘다, 입구도. 이런 간식류가 많이 있고 이런 커피도 많이 있어요. 발리가 또 커피가 유명하다고 하더라고요. 커피 좀 사야겠다. 선물로. 오, 모자. 헉, 이거 내가 찾던 모자인데. 갈 때 다 돼서야 찾네. 뭔가 안에 구석구석까지 다 봤는데 아, 생각보다 살 게 없다. 와, 이런 데 되게 깔끔하다. 뭔가 비쌀 것 같아요. 패스. 아우, 밖이라 뜨겁다. 지붕이 없어서 뜨거워요, 햇빛이. 어, 가야 젤라또. 이거 뭐 여기 맛집이라 그러는데? 한번 먹어볼까? 가야 젤라또. 여기도 샘플 문화가 있군. 아, thank you. 피스타치오랑 초콜릿. 오, 둘 다 맛있다. 초콜릿 완전 진해. Can we get one small cup pistachio and one chocolate? Thank you. 이게 뭐지? 썰싹이라는 건데 이거 뭔지 몰라서 그냥 한번 먹어본다고 했어요. 음? 오, 이것도 맛있다. 오, 끝, 끝. <laughs> 와플은 와, 이거 초콜릿 진짜 진해요. 진짜 맛있어. 음, 엄청 부드럽고 약간 근데 맛이 한국 아이스크림 중에 쌍쌍바라고 이렇게 막대기 두 개 붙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쪄먹는 거 있잖아요. 약간 그건데 한 열 배 고급진 맛? 그런 맛이에요. 이 피스타치오도 진짜 맛있어요. 내가 먹어본 것 중에 역대급. 완전 고소하고 뭐라고 설명해야지? 이런 피스타치오 덩어리 갈린 것도 되게 많고 되게 고급진 맛? 음, 맛있다. 음, 아이스크림 집에 출몰한 도마뱀. 솔직히 발리 와서 먹은 것 중에 제일 맛있다. 여기 강추입니다. 꼭 와보세요. 한국 치킨집이에요. 치르치르? 지금이 낮 시간이어서 그런가 여기 그냥 쇼핑몰 전체에 사람이 없네. 지금 세 시거든요? 근데 이게 다인가? 좀 조그마네? 저녁을 원래 먹으러 가기로 했는데 시간이 지금 네 시라 어, 조금 붕 떠서 차라리 기념품 아까 못 샀던 거를 사려고 여기 말 발리 갈러리아라는 쇼핑몰에 왔어요. 오, 뚜레쥬르다, 뚜레쥬르.
어, 왜 이렇게 고급져?
오, 그러게. 씨제이가 여기까지 들어와 있네. 지하 일 층에 대형 슈퍼마켓이라고 해서 하이퍼마트? 그런 게 있대요. 그래서 거기서 기념품 사기 되게 좋다 그러더라고요. 어, 이거 파는 거래. 이거 누가 사? 이거 왜 사? <laughs> 이거 어디다 써? <laughs> 이거 어떻게 가져가지? 아, 신기하다. 와. 거기 안에 그냥 미국 몰 같다. 우리 집 앞에 있는 밸리페어 같은데? 여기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아, 여기 몰이 야외구나. 와, 마루가메 우동이 여기 있네? 웬만한 거 다 들어와 있네, 여기도. 저런 건물 디자인 진짜 이국적이다. 한국 안경. 한국 것도 되게 많이 들어와 있다. 디저트 가게도 그렇고. 오, 버켄스탁 오프라인 매장은 처음 봐요. 이거 우붓 시장에 되게 많던데. <laughs> 루이비통이랑 같이 팔던데. 어? 이 층 구경하려고 올라왔더니 하이퍼마켓이 이 층에 있었네. 또 여기가 하이퍼마켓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웬만한 기념품을 다 살 수 있대요. 와, 이 로띠 아까 일 층에도 있더니 여기도 있네. 이거 커피번으로 유명하잖아요. 저 맛있는데 이따가 먹어야겠다. 맛있겠다. 와, <laughs> 이거 진짜 크다. 오호, 거의 월마트 수준인데? 와, 여기 다 언제 도냐? 와, 이런 드림캐쳐부터 이런 나무공예, 자석, 이런 라탄스러운 가방. 진짜 라탄일까? 그건 모르겠는데 아무튼 이런 거 다 있거든요. 그냥 여기 와서 정찰제로 시원하게 한꺼번에 해결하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진짜 별의별 거 다 판다. 와, 이게 야바라는 브랜드인데 여기 그라놀라가 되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요런 거 좀 사가야겠다. 그릭 요거트에 그라놀라 넣어 먹으면 되게 맛있거든요. 요런 거 좀 사야겠다. 아, 또 발리에서 유명한 루아 커피. 루아 커피 아빠 사다 줘야지. 아빠 커피 좋아하거든요. 이게 사양 고양이 똥으로 만든 거지?
음, 여기는 뷰티 제품 코너예요. 물건이 뭐 진짜 많다. 제가 찾는 게 있거든요. 여기가 무슨 헤어 에센스 오일을 조금 조그맣게 캡슐로 판대요. 근데 그게 일단 효과도 되게 좋고 조그맣게 돼 있어서 휴대용으로도 어디 여행 가거나 출장 가거나 이럴 때 <gasps> 여기 있다. 이거 같은데? 엘립스 되게 좋대요. 휴대용으로. 어, 이거는 왜 이렇게 통에 가둬놨지? 이게 색깔마다 그 효능이 다 다르다 그러더라고요. 어, 이게 칠 불 정도 하네요. 음, 그렇게 유명하다고 하니까 좀 사봐야겠다. 핑크색 하나랑 보라색 하나 샀어요. 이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영수증을 받아갖고 제품을 앞에 계산할 때 갖다 준대요. 이거 뭐 그렇게 고가도 아닌데 왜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네. 칠 불이거든요. 칠 불. Thank you. 아, 제가 찾던 과자가 두 가지가 있었거든요. 하나는 이 게리 크래커? 이게 되게 맛있대요. 아, 하나는 여기 물어보니까 안 판다 그러더라고요. 다른 곳에 갈 시간이 있을까 모르겠네. 일단 이거라도 get해야겠다. 와, 두리안 쌓아놓고 파네. 어쩐지 저기서 약간 키키한 냄새가 났어요. 저는 아직은 두리안은 무리인 것 같아요. 어, 이건 뭐야? 피자빵이네? 푸드코트인가 보다 약간. 베이커리도 있고. 어, 이건 뭐야? 뻥튀기인가? 박소. 저 길거리에 있는 푸드카트들 보면은 다 저거 박소 팔던데. 어? 이거 망고스틴인가? 아, 그냥 마늘이네? 살락. 아, 이게 살락이구나. 이 쇼핑백도 귀여워서 하나 사려고요. 어차피 쇼핑백 사야 돼서. 이거 라지백인데 이거 짐 한가득 샀어요. 오, 백사십육만 구천칠백사십 루피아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샀지? 뭐 과자 같은 거밖에 산 게 없는 것 같은데? 저, 음, 다 제가 산 게 맞네요. <laughs> 아, 왜 이렇게 비쌌지? 루악 커피가 좀 비싸다. 저는 또 고향이 그리워서 고향의 맛을 느끼러 저녁을 먹으러 피자헛에 갈 거예요. 미국에서도 잘 안 가는 피자헛인데 여기 와서 가네. Hello, for two? 가게 와서 먹는 피자헛은 오랜만이라 주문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리고 일단 영어로 다 안 써 있어가지고 이렇게 구글 렌즈로 이렇게 하면은 영어로 나오거든요. Smoked beef, 치킨, 모짜렐라, beef, 어, 치킨 소세지. 어, 뭔가 요 피자 하나랑 요 피자 하나 시켜보려고요. 아까 저기 보니까 사이즈가 그렇게 안 크더라고요. 뭔가 느끼한 게 좀 먹고 싶은데 파스타는 약간 까르보나라 같은 거. 이건 뭘까? 페투치니, beef, 치킨, 크림 소스, 스파게티, 칼라마리? 오징어가 들어간 건데? 요거 시켜볼까? 와, 충격.
이게 personal size, 이거는 되게 조그만 거고 이거 regular하고 이거 large거든요. 여기 있는 피자들. 지금 이거 stuffed crust cheese crust 피자 시키려고 그러는데 regular 사이즈가 칠 불밖에 안 하고 large 사이즈가 십 불밖에 안 해요. 이거 보세요. 구 불 구십. 대박. 이거 왜 이렇게 싸? 물가가 왜 이렇게 싸지? 이 오징어 파스타 있잖아요. 이거 육만 오천 루피아거든요. 사 불밖에 안 해요. 음, 무슨 일이래? 그럼 아까 거기 슈퍼에서 엄청 많이 산 거네. 백만 루피아 넘게 샀으니까. Wow. 와, 나왔습니다. 이거는 오징어 파스타, cheese crust supreme 피자, 그리고 cheesy bite meat lovers 피자. 오, 진짜 피자 오랜만에 먹는다. 뭐 배고파가지고 너무 큰 거 시킨 것 같기도 한데 뭐 남으면 싸가면 되니까요. 근데 잘 먹겠습니다. 음식 시킨 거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포장해달라 그랬거든요. 너무 웃기게 남아줬어요. 여기 지금 밑에 피자가 하나 깔려 있어요. 피자 두 판 시켰잖아요. 그래서 하나 위에 다른 거 하나를 그냥 엎어놨어요. 그래서 피자 산을 만들어줬네. 이제 호텔 가서 씻고 얼른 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피곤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